안녕하세요, 콩새입니다. 오늘은 오후에 영상을 담거든요. 근데 화면 컬러가 어떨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지금 위에서 이렇게 밑으로 보면서 찍고 있어가지고, 자, 오늘은 플립백 관련돼서 잠깐 영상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이게 플립백 처음 만들었던 가방이거든요. 근데 저는 이 파우치를 보관할 때 막 이렇게 각을 살려갖고 보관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딱딱딱 이렇게 해서 하기 때문에 지금 많이 찌그러져 있는데, 이렇게 지금 요 아이를 만들었어요. 처음에 얘는 앞뒤판이 패치워크죠. 그 당시에 아주 열심히 만들었죠. <laughs> 근데 지금 요 아이는 요거랑 핸드폰 하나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근데 요게 살짝 작다 하셨던 분들이 계셔가지고 옆으로 한 단을 더 넣어가지고 요렇게 플립백 2가 만들어졌어요. 그래서 플립백, 아, 발음이 이상하네. 플립백 2, 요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청주로 만들었고요. 얘는 가죽 디링을 달아봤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크로스로 해서 가죽으로 해서 메고 다니고요. 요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죽 디링을 안 하고요. 이제 원단 짜투리로 옆에 이제 고리를 만들어서 한번 넣어봤어요. 끼워봤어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뒷지는 패치워크가 아니고 퀼팅으로 했거든요. 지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물결 모양으로 이제 퀼팅을 했고요. 옆판도 퀼팅을 했고, 얘는 이걸 만들고 난 다음에 제가 이 원단이 뭐냐면 진숙이 원단이에요. 가방 중에 그린색 체크 들어가가지고 약간 동그랗게 모양되어 있는 가방이 있거든요. 걔를 만들고 저는 이제 짜투리를 이용해서 얘를 만들었어요. 지금 보시면 짜투리라는 게 여기 지금 막 선이 있어요. 연결해갖고 막 한 장인 것 마냥 그렇게 해서 만들었는데 이거 만들기 싫었나 봐요. 여기 공구르기가 <laughs> 너무 막 찌글찌글하게 돼가지고 안 이쁘기는 하지만 그래도 나름 저도 요 컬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단추를 달아봤어요. T단추. T단추가 되게 편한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가방이나 크로스백에 이렇게 막 지퍼를 달거나 단추를 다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한번 달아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수강생분들도 좀 보여드리고 하려고 이렇게 T단추를 달아봤는데 자석 단추보다는 T단추가 저는 좀 더 귀여운 맛도 있고, 요 T단추가 색깔이 다 다르거든요. 요거는 제가 아주 오래전에 사갖고 구입처는 모른다는 거. 그래서 얘도 뒤에 물결무늬. 물결무늬는 아마 퀼팅 라인은 설명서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을 거예요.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고요. 만드실 때 살짝 도움이 되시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. 이게 작년에 구입하신 분들도 아직 안 만드신 분들이 꽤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안 만드신 분들은 한번 보시고, 아니면 또 만드셨는데 또 하나 더 만드실 수도 있잖아요. 개인 원단으로. 그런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고요. 이제 제가 이제 패키지에는 10개의 포인트 원단이 들어갔는데 그 설명서에 보시면 7종은 한 장씩 재단을 하고요. 3종은 2개씩 재단을 하라고 그림 설명을 넣어드렸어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하나, 둘, 셋 이 가운데 있죠? 요 가운데 들어가는 원단은 2개씩 썼어요. 요 원단이 여기 들어가고, 요 원단이 여기 들어가고, 요 원단이 여기 들어가고. 그래서 원단 사이즈는 제일 긴 사이즈에 맞춰서 다 똑같이 넣어드렸으니까 이번에도 활용하셔가지고 조금 이제 짧게 쓰는 원단들, 요 원단들은 좀 남겠죠? 요런 것들은 뭐 연결해서 사용하시던 아니면 버리시던 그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수업을 하다 보니까 이제 가끔씩 이제 초보분들 수업을 하시다가 보면 창구멍으로 뒤집는 아이의 위에 바이어스 이렇게 파우치 같은 거 만드실 때 지금 얘랑 얘랑 공구르기로 붙은 거거든요. 공구르기로 앞뒤에 공구르기를 해서 붙였는데 얘도 창구멍으로 뒤집고 이 몸판도 한 장을 창구멍으로 뒤집는데 창구멍은 위에가 돼야 돼요. 근데 위에를 이 옆판을 위에를 여기를 다 막아서 꼬매버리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 꼬매실 필요 없거든요. 얘 어차피 여기 바이어스 시접으로 써야 되는데 꼬매버리면 바이어스 없이 여기가 생뚱맞게 여기 턱이 생기거든요. 그러실 필요 없고 창구멍을 다른 데다 내실 필요 없이 이 위에다가 그냥 창구멍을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위에가 다 이제 솜이 다 보이겠죠? 그럼 이제 바이어스로 쭉 쳐주시면 깔끔하게 옆판하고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마무리해 주시면 좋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창구멍으로 뒤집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시접 남기고 정리하잖아요. 원단 시접은 그대로 남겨놓으시고 솜 있잖아요. 퀼팅 솜 같은 경우에는 그 박음질이나 반박음질로 이제 여기 테두리를 박잖아요. 그 선 가까이 솜만 잘라주시는 거예요. 시접, 원단의 시접은 놔두시고 그래야 여기 공구르기를 했을 때 예쁘게 되고 막 투박하게 되지가 않거든요. 그거는 대부분 아실 텐데 혹시 모르시는 분들은 솜을 최대한 바짝, 솜만 바짝 잘라주시면 돼요. 그리고 지금 제 거는 요거랑 요거랑 같은 원단인데 저는 얘가 이제 사용한 적이 있고 햇빛에 많이 노출도 됐기 때문에 색이 많이 날아가요. 원단 색이 청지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날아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청지를 이제 그 캐비넷에 넣어놔도 진짜 관리를 잘해야 돼요. 그래서 지금 요런 색깔이거든요, 처음에는. 근데 이제 접는 부분도 색깔이 날아갈 수가 있어서 저는 청지나 색이 조금 예민한 원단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관을 하냐면요. 그 원단 안 쓰는 뭐 린넨 원단 좀 두꺼운 거에다 한번 싸고요. 그 다음에 검정 비닐봉다리로 싸가지고 캐비넷 어두운데 그 형광불도 잘 안, 그러니까 불을 잘 안 켜는 곳에다가 정말 넣어놓거든요. 그래서 청지 색깔이 다른데 같은 거예요. 아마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색이 서서서서히 빠지면서 더 내추럴하고 antique한 색깔로 바뀌는데 저는 그걸 antique이라고 생각하는데 아, 지저분해, 칙칙하게 바뀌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래서 청지는 그런 단점, 뭐 장점이 있다라는 것만 좀 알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퀼팅솜 관련돼서 종종 질문들을 하시는데 콩새TV에 보면은 퀼팅솜 관련된 영상이 좀 길게 담겨진 게 있어요. 그거 퀼트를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고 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그 영상을 꼭 한 번은, 진짜 꼭 한 번은, 꼭 한 번은 처음부터 끝까지 정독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화면을 보셔도 좋고 화면을 안 보시고 소리로만 들으셔도 좋으니까 그 부분은 약간 그런 그 영상만 한 번만 보시면 퀼팅 솜은 뭘로 쓰나요? 라고 질문을 안 하시게 될 거예요. 그래서 도움 되시라고 영상들 올렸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만드는 과정은 정답이 없어요. 그냥 본인에게 어울리게 만드는데 아무래도 저는 패키지를 제가 만드는 사람이기 때문에 재단하실 때 살짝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은 아마 그 청사과 벽걸이 그거 이제 재단하거나 이제 아플리케 하거나 그거 이제 간단하게 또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그래서 플립백 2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